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대추밭 전체적으로 대추 싹이 거의 나온 것 같아 가지고 바이킹으로 그 고리장님 노린재 방제를 하면서 그 하는 동시에 그 시나위로다가 응애 방제를 하고 있었는데요. 밭 전체적으로 보니까 4그루 정도가 싹이 거의 안 보여요. 이 나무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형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불행하게도 알락명나방 피해가 심했던 것 같아요. 이 나무는 죽을 것 같습니다. 이 보면은 이렇게 금이 갔어요. 나무가 쪼개졌어요. 이쪽까지도 쪼개지고 이렇게 가지도 쪼개지고, 또 보면은 신초 껍질이 이렇게 불구스름하고, 싹도 아직 안 나왔죠. 이 나무는 작년에 대추 전지할 때까지 보니까 이렇게 마른 잎이 그냥 붙어 있었어요. 그러면서 제가 좀 두려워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죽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쪼개진 거는 방법이 없어요. 살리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이거는 제가 박쥐나방 피해로 이 밑에를 가해당했던 것도 흙으로 떼어오고 이제 비닐로 감아줘서 어떻게 살려낸 게 경우도 있었는데, 그 전에 비분과다로다가 해동되면서 활동을 시작한 상태에서 갑자기 영하 한 5, 6도 떨어지니까 비분이 많지 않았던 건 그런 대로 괜찮은데 그 해는 비분이 많았었나 봐요. 그래서 두 그루가 이렇게 쪼개져서 죽었었는데, 이 특이한 것은 요거는 보니까 여기가 알락명나방이 요 가해했던 요 부분이거든요. 그 밑으로는 갈라지지 않았고, 여기 껍질이 갈라진 게 보여서 벗겨보니까 이 나무까지 갈라진 건 아니에요. 보니까 요 위로 갈라졌네요. 그래서 이거를 베어내고 새로 심을까 하다가 혹시나도 이 밑에서 어디서 싹이 나오면은 새로 묘목을 심는 것보다는 뿌리가 튼튼하니까 살아날 것도 같은데, 이거 알락명나방 진짜 심각하네요. 이런 게 4그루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4개가 싹이 안 났더라고요. 이게 제일 심각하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보니까 신초가 이렇게 불구스름 하길래 보니까 움도 하나도 안 텄고요. 그래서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이것도 여기 미세하게 금이 갔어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예, 금이 갔어요. 요것도 요 밑으로는 괜찮은데 요 위로 갔으니까 여기를 잘라주면 이 밑에서 움이 나와서 잘 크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신랄같이 해보는데, 그래도 그렇게만 된다면은 묘목 심는 것보다는 빠를 거예요. 근데 이 특징이 이 나무하고 저 밑에 있던 거하고 그게 작년, 재작년에 2017년도에 여름에 잎이 노릇노릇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상하다 해가지고 사부님께 여쭤봤더니 무슨 그 충해일 것 같다고 잘 살펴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제 대충 이제 뭐 가지며 원 줄기며 밑에까지 잘 살펴봤는데 뭐 특별한 그 저기 흔적은 없었어요. 그전에 이제 그 박쥐나방 같으면은 뭐 이쪽 부분을 가했으면 여기 퇴적물이 그냥 뭐 육안으로 쉽게 띄일 정도인데 그런 게 없어서 그런 것도 없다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이미 그 알락명나방 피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껍질을 벗겨주지 않았었는데 껍질 속에서 이렇게 막 가해를 하고 이렇게 파먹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. 다행히 올해 작년에 이제 이 심각했던 게 한 20그루 정도 됐었는데 다른 거는 그런 대로 다 싸게 나오는데 한 4그루 정도가 그런데, 여러분들은 아직 피해를 안 보셨겠지만 이 알락명나방 그 방제에 특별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노이로제 걸리겠어요. 저같이 이런 피해 보시는 분이 없으셨으면 좋겠는데 또 모릅니다. 안 보이는 곳에서 그렇게 좀 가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시로 돌아보시고 이런 피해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연휴 되세요. 감사합니다.